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탐구하는 미탐TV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장 분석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현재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가 좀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고, 또 어떤 개별 종목별로는 또 하락이 크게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어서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떠한지, 그리고 시장의 전체적인 valuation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장을 전체적으로 분석하는 지표 또는 지수로 저희가 마켓스코어라는 거를 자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초이스탁에서 저희가 제공하는 이 마켓스코어는 시장의 전체적인 valuation과 그리고 수급을 같이 포함해서 한 점수를 만들어 드리고, 그 점수를 통해서 현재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갈 건지를 좀 이렇게 미리 좀 판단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지수로 만들어서 점수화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지표가 또 이제 CNNFN에서 제공하는 이제 공포 탐욕 지수라고 있는데요. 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현재 상태, 심리 상태를 상당히 잘 알려주고 있는 지표고, 많은 매체들이나 또 유튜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장단점이 좀 있는데요. 마켓스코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에 좀 집중합니다. 그래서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업이 실제로 실적 대비해서 과도하게 평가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valuation 쪽인 측면을 포함한 펀더멘탈, 그리고 수급 쪽, 이 두 가지를 같이 평가해서 점수를 매기고 있는 거고요. CNNFN의 공포 탐욕 지수는 약간 기술적 분석과 모멘텀에 좀 더 훨씬 더 많이 포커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지수를 만들고 있는 7개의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대다수 지수가 좋아지면 전체적으로 점수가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형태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수급만 좀 반영이 돼 있어서 펀더멘탈 쪽은 잘 반영이 안 돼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마켓스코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공포와 탐욕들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기간들이 짧게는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에서 이렇게 한 사이클을 이렇게 움직이는 반면에 마켓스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 주기가 굉장히 좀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지금 최근에 이제 주가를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이 중립까지 내려왔고, 저희는 아직도 과욕 단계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 여기서 아마 주가가 조금만 더 빠진다 그러면 빠른 속도로 바로 이제 공포 단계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CNNFN 같은 경우에는 공포 탐욕 지수가 상당히 빠르게 움직여서 어떤 이제 단기에 빨리 반등할 때는 아, 이 회사가 지금 반등, 아니, 그러니까 이 지수가 반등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지만, 단점은 바닥을 확인하기도 전에 요 공포 부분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포에 빠져서 내가 주식을 샀는데도 불구하고 꽤 오랜 시간 동안 꽤 오랜 하락을 한 이후에서야 진짜 바닥을 확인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요 변동이 상당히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것들을 이해하시고 CNFN의 공포 탐욕 지수를 활용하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초이스탁 마켓스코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오랜 기간에 따라서 걸치고 이 부분의 방향이 한번 추세가 만들어지면 그 추세대로 쭉 이어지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빠졌다고 해서 바로 이게 공포로 빠지거나 이런 형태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급 쪽에서는 좀 그런 형태가 나타날 수 있지만 펀더멘탈 쪽에서나 또 valuation 쪽에서나 이런 것들이 깨져야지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고 신호도 조금은 더 하나의 방향성을 잡으면 좀 꾸준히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지수의 차이점을 잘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전체적인 자산 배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스코어, 마켓 스코어가 S&P 지수 500 등락률을 좀 업데이트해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점수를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쭉 선이 되어 있는 것들이 공포 단계, 불안 단계, 탐욕 단계, 요 단계별로 있는 그 점수의 기준 라인입니다. 그래서 그걸 넘어가면 다음 단계로 이렇게 가게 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맨 위에 있는 요 75점대에 있는 요 점수를 넘어가면 이제 탐욕 단계에 들어가고, 반대로 이제 24점인가 그럴 건데 여기 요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공포 단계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사기 제일 좋은 건 사실 이 공포 단계에서 주식을 사는 게 제일 좋고, 현금 비중을 많이 늘려야 되는 거는 이 탐욕 단계에서 현금 비중을 많이 늘리는 게 좋습니다. 근데 현금 비중을 늘린다고 해서 뭐 100%까지 현금을 보유한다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도 최소한 탐욕 단계 정도에 들어가면 최소 20%에서 한 30% 정도의 현금 비중은 확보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모든 종목들을 파는 게 너무 아깝다 그러면 갖고 있는 종목의 그 수량을 좀 줄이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좀 제일 탄력이 떨어지거나 비싸거나 또는 추세가 깨진 애들을 먼저 매도하는 겁니다. 실적이 좋지 않았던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전 종목에 대한 비중 일정한 비중 조정보다는 어떤 특정한 종목들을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커트라인을 줘서 그 이하에 있는 종목들은 빼서 현금을 좀 늘리는 방식들이 좀 좋은데요. 지금 최근에 이제 요 데이터는 한 3년 정도 되는 데이터인데, 요 보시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거의 끝단을 갔던 경우가 이렇게 제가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2023년도에 한 6월, 7월 달에 이제 진입했던 부분, 그 다음에 2024년도 넘어가는 초반, 그리고 요때도 마찬가지 탐욕에 들어가긴 했습니다. 요때 작년 12월 말에 요때 탐욕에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주가가 급락하는 이런 현상들이 우리가 발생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크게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째였고, 이 90점대를 넘어가는 정도의 탐욕은 최근 3년 동안에 세 번째 일어난 현상입니다. 고전에 작년 12월까지 포함하면, 탐욕 단계까지 포함하면 네 번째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맨 오른쪽에 최근에 보면 7월 11일 날 저희가 100점 만점을 하고 있는데 97점에 도달했거든요. 물론 이제 100점을 계속 찍고 있는 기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여기처럼 잠깐 요렇게 찍는 기간이 있긴 한데, 저희도 7월 10일 날 97점을 이제 기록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빠르게 이제 하락하면서 8월 1일 날 기준으로는 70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욕 단계로 지금 떨어져 있는 단계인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 탐욕 단계에서 90점을 넘어가고 이 상태가 올라갔을 경우에는 좀 현금 비중들을 좀 확보해 놓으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지수 조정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 그동안 탄력이 좋았던 기업들이나 이렇게 변동성이 좀 심한 기업들은 지수가 뭐 한 1, 2%씩 하락하면 종목별로는 한 5에서 7%씩 하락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에 대한 변동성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좀 포트폴리오를 새로 이제 rebalancing 하는 그런 시기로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노란색 부분들은 이제 공포에 빠졌던 부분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공포에 빠졌던 부분인데, 요런 때는 좀 과감하게, 사실 시장에서는 되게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케이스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시는 게 실제적인 수익률에는 도움이 된다라는 게 이 데이터랑 지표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 파란색으로 그려놓은 부분이 이 마켓스코어가 찍힌 점수 이후에 20일, 20일이면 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평일날 거래일 기준으로 5일로 보면 한 20일 정도면 한 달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켓스코어를 찍은 이후에 20일 이후에 상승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실제로 이게 좀 선행 지표로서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어떤 현금 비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느냐를 좀 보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탐욕 구간에 여기 보시면 실제로 20일 후에 수익률을 보면 여기가 0이니까 여기 기준으로 보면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의 것들이 되게 많아요. 반대로 여기 공포에서 사시면 수익률이 보면 10%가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포에서 사면 지수 수익률이 10%가 넘어간다는 얘기는 종목별로는 수익률이 한 30%, 50%까지 튀어오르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게 되는 거고, 반대로 지수가 10% 빠진다는 얘기는 종목별로는 30에서 50% 빠지는 종목들이 꽤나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켓스코어에서 탐욕 단계에서 상당히 그 구간이 오래 갈 때는 좀 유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최근에 이제 97점을 맞았던 7월 11일 날 보면 7월 11일 날이 고점이었는데 마켓 스코어로는 지수가 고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이후에 97점이라 하더라도 지수가 계속 오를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오를 수는 있고 실제로도 좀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그래프를 그려드리는 거는 20일 후, 그러니까 그 97점에 샀던 종목들, 그러니까 지수인데, 그러니까 그 종목들의 평균의 수익률이 한 달 정도 보유하면, 그러니까 97점에서 산 종목들의 평균 수익률이 거의 0에 수렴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익이 거의 안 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로는 그런 거고 종목별로는 마이너스가 날 가능성도 되게 높은 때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탐욕에 들어가면 현금 비중을 좀 높인다. 한 20%에서 많으면 30% 정도 높여놓으면 나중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을 때 원래 사고 싶었던 종목을 좀 더 싸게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눈여겨 좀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 탐욕 단계에 들어갈 때도 이렇게 올라가는 단계가 있고 지금 오른쪽에 최근에 본 파란색 이렇게 떨어지는 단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탐욕 단계, 이 밑에서 과욕에서 보통에서 과욕에서 탐욕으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탐욕에 진입했다고 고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수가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강세를 계속 지속하는 거고요. 얘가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이 지점이 사실상은 valuation이나 이런 펀더멘탈 쪽도 상당히 비싼데 수급도 깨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걸 계속 버티고 가면 시장이 무너지진 않거든요. 무너지진 않지만 그게 조금이라도 훼손됐을 경우에는 상당히 빠르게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좀 이 스코어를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70점 정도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 점수대별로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은지는 좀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요 마켓 스코어는 저희 초이스탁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첫 화면 메인에 그대로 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매일매일 확인하실 수 있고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제가 사이트에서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첫 화면에 들어가시면 여기 마켓 스코어라고 떠 있죠. 여기 눌러보면 현재 단계가 나와 있고, 네, 요 현재 상태를 눌러보면, 네, 요 하단에 이렇게 점수들을 마켓 스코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 정도까지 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고 언제가 사면 가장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교재를 좀 돌아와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 추세가 올라갈 때는 그나마 괜찮다. 근데 하지만 고점을 찍고 떨어질 때는 좀 유의해서 보셔야 되고 상당히 현금을 조금은 잘 확보해 두시는 게 좋은 전략이고요. 나중에 이제 이게 조정도를 좀 받다가 이렇게 이제 멈추는 구간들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멈춘다고 하더라도 뭐 바로 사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수가 그 마켓 스코어가 조금만 더 떨어지면 한 달 후에 예상되는 수익률이 이제 마이너스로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지수 자체가 한 달 이후는 지금하고 비교했을 때 크게 빠지지는 않겠지만, 여기에서 시장의 펀더멘탈이나 또 과거의 어떤 이벤트나 또는 관세 협상 이런 관련 것들 이벤트들이 나와서 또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좋은 시점은 아무래도 이렇게 공포에 빠진 요 첫날보다는 이렇게 해서 턴하는 날, 첫날, 이때가 제일 좋습니다. 마찬가지 고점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현금 비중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구간별로 투자 전략 요 부분도 저희 아까 초이스탁 사이트에 오시면 전체적인 다 단계별로 요 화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살펴보시되, 저희가 요 탐욕 구간에 들어가면 이렇게 과도하게 낙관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은 주가 하락의 전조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이나 현금 비중을 좀 확대를 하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과욕 구간이죠. 과욕 구간인데 이때는 위험을 사람들이 알면서도 여전히 고수익을 추구하고 있는 단계고, 요때도 이익 실현을, 요때는 뭐냐면 요 밑에서 공포에서 불안 보통을 단계 거쳐서 탐욕을 진입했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점진적으로 좀 이익을 실현하면서 탐욕까지 넘어가는 단계에서 점점 점점 현금 비중을 올려가시는 게 좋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지금은 탐욕에서 이렇게 과욕으로 지금 떨어져 있는 단계거든요. 떨어져 있는 단계인데 이때도 만약에 현금의 비중이 하나도 없다고 한다면 현금 비중을 조금은 늘리시는 게 조금 더 좋은 종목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질 수 있고, 또 그동안 비싸서 못 샀던 기업들이 좋은 기회를 주는 가격들이 요 과욕이나 보통 구간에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을 사는 형태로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켓스코어가 일별로 저희가 8시 반쯤에, 7시 반, 우리나라 한국 시간 기준으로 7시 반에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한 7시 30분, 31분에 들어오셔서 그 화면에서 점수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나는 어떻게 판단할 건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전체적인 시장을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